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로 나와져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롯데마트 도보 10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10분이면 갈 수 있는 현장이고요. 담보 실입으로 4천만 원이면 여기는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보시다시피 아트월에 이렇게 템버보드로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특색이 있는 현장 같고요. 그리고 구조 자체가 굉장히 방이 다 떨어져 있어서 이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에도 실링팬이랑 에어컨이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고급진 느낌으로 되어져 있는 현장 같고요. 자, 그러면은 현관부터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이제 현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되어지는데 중간에 허리 선반으로 이렇게 끊어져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자주 신는 신발이나 이렇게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자, 허리 선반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물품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요. 자, 중문을 닫고 들어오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고급지게 화이트 톤으로 또 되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이 되어져 있고요. 자, 사이즈 같이 한번 띄워드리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이제 각 방이랑 거실에 한 번씩 띄워드리니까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실링팬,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너지 소비 측면에서도 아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옆에 보시면은 비디오폰 컨트롤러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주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 창문 나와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상부 가스 레인지 위에 보시면은 가스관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상부장 이렇게 되어져 있고, 하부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자, 엄청 넉넉하진 않지만 컴팩트한 사이즈로 다 수납할 수 있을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자, 만약에 가스레인지 싫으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다 이거 떼놓고 이제 인덕션 아니면 하이라이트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자, 지금 양문형 냉장고에다가 김치 냉장고 스탠드로 세워 놓으셨습니다.
자, 이 정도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쪽 공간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렇게 딱 시공을 해놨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약간 인테리어적인 요소고, 이쪽 공간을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아니면은 따로 선반 같은 거 짜놓으시면은 굉장히 수납 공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안방 창문이 굉장히 크게 나와져 있는 것도 한번 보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 있고 양변기, 그 다음에 수납장, 이쪽 보시면은 샤워기까지 같이 설치되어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여기 문틀도 액자형 문틀로 되어져 있어가지고 그 부분도 굉장히 심플하게 보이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톤 벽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 부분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나와서 메인 욕실 보여드리고 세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 시공, 수납장, 해바라기 수전에다가 저기 샤워기까지 달려있네요. 그 다음에 코너 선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저쪽 보시면은 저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에는 방 베란다까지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같이 한번 고객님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베란다 사이즈가 좀 약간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경동 나비엔 1등급 보일러 되어져 있고 수전 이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안산 상록구 본오동에 이렇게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특색이 있는 집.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더 많이 있으니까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영상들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이 궁금하시다, 직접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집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